안녕하십니까. 이월, 아니 이월이 아니지. 오월 일일, 이십삼 년 오월 일일 오후 여덟 시 삼십 분입니다. 지금 보고 있는 거는 디와이 차트 보고 있고요. 음, 얘가 지주사고 디와이 그룹이 있나 봐요. 근데 이게 이제 자동차 기계 부품 산업기계 자회사의 디와이 파워, 뭐 일반 기계, 건설기계 뭐 이런 것들이 있고 지주사인가 봐요. 근데 이게 뭐에 수소차 자율주행이랑도 엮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진짜 그쪽으로 제대로 하고 있는 건지는 모르겠고, 일단 그냥 제가 갖고 있는 어떤 검색기에 떠서 이제 보고 있는 건데, 어, 제가 바닥에 요 바닥 모양 때문에 지금 보고 있어요. 음, 얘가 보자. 여기 쭉 어쨌든 뭐 왔다 갔다 하면서지만 어쨌든 쭉 내렸다. 그죠? 어, 이렇게 쭉 내렸다가 바닥에서 이제 모양을 만들고 있는데, 음, 제가 요새 이 둥근 바닥을 찾거든요. 둥근 바닥. 둥근 바닥. 이겁니다. 요렇게. 요렇게. 그죠? 앞에 다른 거에서도 얘기한 거 나온 적 있는 것 같은데, 이 둥근 바닥이라는 거는 최근에 이렇게 급격하게 떨어진 거다. 그죠? 급격하게. 음. 얘가 쭉 급락을 해서 여기가 이제 최저가가 되긴 됐는데, 사실은 뭐 여기랑 거의 비슷하죠. 가격대가. 음, 이렇게 지금 바닥을 좀 다중바닥을 만들고 이런 식으로 음, 만들면서 이제 몇 달 전부터 올라가기 시작했다. 이건데, 어, 여기 선대로 얘가, 음, 올라간 것만 보자면, 올라간 것만 보자면 요 추세대로 갔어야만 됐었어. 어, 그래서 갔어야만 됐었는데 이게 지금 이렇게 길게, 어, 이만큼 급락을 했는데 이게 어떻게 뭐 한 방에 쭉 가겠나요? 그죠? 여기 이런 이평들, 여기 이백사십, 그 다음에 사백팔십 이평들 맞고 또 맞고 떨어졌거든요. 다시 보면 정말 이 분홍색이 제가 사백팔십 라인인데 사백팔십 라인을 한 방에 뚫고, 뚫는 거는 뚫, 뚫는데 뚫고 올라서는 거는 한 방에는 거의 안 되더라고. 그쵸? 이 년간의 평균인데 이게 한 방에 뚫어지겠나요? 그쵸?
그래서 보통 여기에 맞으면 어, 떨어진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더라고. 그리고 여기 지금 결국은 여기서 뭐냐면 이 이백사십이랑 사백팔십 이평선이 어, 데드 크로스 나오면서 결국은 얘가 지금 이제 역배열로 바뀐 건데, 어, 보면 이렇게 올라가다가 어쨌든 깨고 내려왔는데 최근에가 다 보면은 급격히 내리고 있죠. 사실 얘만 그런 건 아니야. 최근 요 지난 일주일, 이주일 사이가 안 좋아서 보면 다 급격하게 다 이렇게 내리고 있는 애들이 좀 꽤 있는데, 일단은 뭐 요렇게 봐도 아직까지 음, 더 저점이 낮아지고 있는 건 아니다 이런 거고, 그리고 요렇게 아까 그렸듯이 어, 둥근 바닥을 얘가 요런 식으로 지금 만들고 있어서 이 둥근 바닥 만든 다음에는 이게 쏘는 게 많더라고. 이렇게 장대로 쭉. 그래서 요건 아주 뭐 낮은 확률은 아니지만 원래는 제가 공부한 바에 의하면 요 둥근 바닥에 이 고점 지금으로 보면은 대충 한 칠천 원 되네요. 음, 을 돌파할 때 사야 된다고 얘기하더라고. 이거를, 이 라인을 돌파하면 이게 세게 가는 애들이 많이 많더라고요, 보니까. 근데 이제 저는 지금 얘가 장기간에 어, 많이 한 오십 퍼센트 빠졌네요. 만 이천팔백 원에서 아이고 오천 원이니까 음, 한 육십 퍼센트 이게 빠진 아이인데, 이게 뭐 한 방에 가는 거는 힘들겠지만 저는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가는 것만 노려본다 이거죠. 지금 오천 원, 오천오백 원 선에서 칠천 원까지 가는 것만, 이것도 꽤 된다 그죠? 한, 한 이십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어, 된다 그죠? 요거만 한번 노려보면, 물론 이게 짐작해서 이게 갈 거라고 짐작해서 사면 안 돼요. 원래, 원래 안 돼. 안 되는데 제가 이렇게 얘는 바닥을 여러 번 일단은 좀 다지는 모습을 보였고, 이 앞에서 조금 이렇게, 음, 한 번씩 거래량 조금씩 들어오면서라도, 음, 한번 여기 찍고 두 번 이 사백팔십이 평, 그러니까 이백사십이 평을 두 번 찍고 요렇게 내린 거라서 얘는 한번 다시, 음, 요 이백사십 라인까지라도, 그러니까 육천칠백 원 아니면 작게는 여기 사백팔, 이백사십 라인 육천오백 원 정도까지라도, 그래도 이십 퍼센트잖아. 맞나? 음, 라도 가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 십오 퍼센트는 되네 그래도.
짧게. 얘는 무조건 여기 한번 올라오면 이 가격대에 들어오면 판다고 생각하고, 왜냐면 내린, 내려온 이 기간에 비해서, 그쵸? 어, 요렇게 횡보 내지는, 음, 살짝 우상향하는 기간은 짧거든요. 그러니까 아직도 더 얘는 와리가리 길게 해야 된다고 보고, 얘를 제대로 여기를 이 선을 칠천 원대를 돌파하고 칠천 원대를 지지까지 하면서 올라, 제대로 올라가려면 시간은 좀 걸릴 수 있겠으나, 저는 이제 요렇게 동그란 요 바닥이 마음에 들어서 완전히 쌍바닥 찍었다는 거고, 앞에도 요렇게 다중바닥 모습도 보이고, 그러면은 얘가 여기를 괜히 뚫어 놓진 않았을 거라는 얘기인 거죠. 그래서, 어, 한 적어도 육천오백 원까지라도 다시 한번 가지 않을까, 요런 생각으로 요거를, 요 놈을 지켜보고 있는 겁니다. 얘도 지금 음봉으로 이렇게 꽂혔으니까 살짝 음, 양봉이든 뭐 약간 도지 캔들 같은 거, 아니면 아래 꼬리, 긴 아래 꼬리나 요런 게 나와주면 한번 사볼만 할 것 같다, 요런 느낌인 거고, 그죠? 디와이가 디와이랑 또 하나 약간 비슷한 건 아닌데 보고 있는 게 에이스토리. 야도 와, 이게 엄청 올랐다. 여기 엄청 올라서, 어, 했다가 쭉 어쨌든 간에 와리가리 하면서 쭉 빠졌다. 쭉 빠져서 저점을 만든 게 여기다, 그죠? 음, 저점을 만들고 최근 자 한번 연결해 보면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가고 있어서, 최근에 여기 지금 금요일날 마감한 자리가 요 추세를 아주 천천히 올라가는 추세긴, 각이, 각이 작긴 한데 여기를 아직 깬 건 아닌 것 같고, 음. 그 보면 얘는 뭐 맥점이 거의 진짜 자세히 잘 나오는데 지지 저항이 거의 뚜렷하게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음, 요 바닥에서, 그죠? 바닥에서 제가 요즘 보는 게, 바닥에서 처음에 이렇게 올라갈 때는 이게 아무리 많이 올라가도 이 앞에 하방, 음, 내려오는 에너지가 아직까지 많이 남아 있을 거잖아요. 그 파동이. 그러니까 이렇게 가더라도, 이게 아니구나. 가더라도 반드시 다시 바닥을 한번 찍으로, 왜 자꾸 얘냐? 바닥을 한번 찍으로 내려오는 것 같더라고. 그래서 제가 요새 매매할 때는 저는, 음, 찍고 나서 올릉 다시 내린 거, 다시 거의 쌍바닥이죠. 그죠? 음, 살짝 상바, 어, 뭐 여기가 살짝 높아도 되고. 그래서, 음, 더 좀 정확 확실하게 한번 여기 앞에 매물대가 조금은, 음, 소화를 해주고 다시 조정받아 내리고 그 다음에 다시 올라가는 애들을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냥 막 이렇게 가는 애들은 저는 요새 일단 패스하는 것 같아요. 패스하고 한번 요렇게 찍고 다시 바닥 만들어 주고 나서 다시 가는 애들, 어, 다시 가는 애들을 보는데, 지금 얘 같은 경우는, 음, 좀 모양이 얘도 심상치가 않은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요즘 뭐 콘텐츠 관련된 것들이 계속 잘 나가는지 잘 모르겠는데요. 그죠? 앞에 이것도 지금 되게 심상치 않고 각이 너무 크잖아 이게. 이런 봉도 그렇고 어쨌든 얘도 이렇게 둥글게 지금 바닥을 보면은 만들면서 지금 가격대가 이만 원대에 이만 원 선에 와 있는 아이고, 더 이상 저점은 낮아지지 않고, 그래서 얘도 여기서 돌리는 캔들, 얘는 양봉이 나왔나? 그러네요. 양봉이 나오긴 했네요. 어제 금요일날 마감에. 그래서 살짝 이렇게 돌려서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면은 요것도 어디까지? 이만 칠천 원 라인까지는 한번 가지 않을까. 이만 칠천 원 라인이 어쨌든 가면 여기가 제가 이게 내려오는 게 이백, 사백팔십 라인, 어, 이 년 정도의 평균 이평, 평균 주식 값이니까 여기까지 한번 도전할 것 같은 거지 지금 제 생각에. 앞에 이만큼 괜히 뚫어 놓진 않았을 거 아니야. 이게 요렇게 하기가 쉽진 않을 것 같다. 음. 그래서 한 번 더 갈 것 같다. 그 제가 하려고 하는 요즘 본 공부하고 있는 타점에 얘도 어느 정도 부합한다. 그래서 아직까지 더 횡보가 나오긴 해야 되겠지만 일단은 여기까지 이만 칠천 원까지 한번 볼 수 있을 것 같다. 노려볼 수 있다. 그런 거고, 이 녀석은 지금 좋은 게 여기 깨면은 그냥 손절이에요. 여기 깨면. 음. 그러니까, 어, 뭐라 그러지? 손익비? 음, 기대값에 대한, 그죠? 기대값 대비 내가 손실 각오해야 될 양이 작은 거죠. 얘가 바로 깨면은 손절해 버리면 되고, 그게 아니면은 요렇게 돌려서, 이럴 때는 이게 지금 둥글게 이렇게 내려오면 사실 이렇게 돌려서 차분히 올라가는 애들보다는 그냥 양봉으로 한번 쫙 뽑을 때가 더 많더라고요.
어, 그렇게 얘도 해줄 수 있으려나 그런 거죠. 그리고 어쨌든 뭐 콘텐츠 쪽이니까 어, 섹터가 나쁘지 않는 것 같고, 그리고 음, 보면은 이런 식으로 약간 그 뭐죠? 수렴, 음, 수렴의 형태로, 삼각 수렴의 형태로 가고 있고, 얘가 이제 약간 이제 하방으로 갈지 갈 가능성도 있죠. 수렴 끝에는. 그래서 보기는 해야 되는데, 음, 그래서 아, 여기 매물대가 진짜 많구나. 아, 지금 당장 뭐 완전히 돌아서 올라간다, 그러니까 상방으로 추세가 완전히 바뀐다, 이게 아니라 일단은 작게는 첫 번째 여기 검은 선이니까 여기가 이만 사천 원, 음, 그 다음에 이만 칠천 원 이런 식으로 노려볼 수 있을 것 같다. 한번 써볼까? 자, 목표가 일 차 목표가 이만 사천 원 정도 볼 수 있을 것 같고, 이 차가 이만 칠천 원대 정도 생각해 볼 수 있고, 뭐 쓰는 건 내 마음이잖아. 뭐 할 수 없고. 그렇고, 그 다음에 손절은 바로다. 제 생각에 이만 원. 음, 손절은 그냥 이만 원 깨지면 바로 손절. 음, 요렇게 하고, 음, 무조건 여기는 확실한 거는 일단은 이만 칠천 원까지 만약에 한번 뭐 왔다 근처까지 이러면 무조건 한번은 팔아야 될 것 같은 거고요. 음, 그래서 작전은 만약에 어, 산다라고 치면 이만 사천 원 정도 여기 이백사십이 평까지 한번 와주면 한 이, 절반 정도 팔 것 같아요. 그리고 만약에 또 <clears throat> 오르거나 계속 오르거나 하게 되면 이만 칠천 원 정도 되면 어, 일단은 한 번은 다 팔 것 같습니다. 같은 경우에 어, 팔고, 이게 이제 그 다음에 뭐 또 조정받다가 다시 이만 칠천 원을 오르게 되면 그땐 다시 봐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한 번, 두 번, 만약에 그 다음에 뚫으면 세 번, 그 다음에 내렸다가 다시 오르면 이게 네 번째인데, 이게 네다섯 번째 되면 거의 이, 그 다음에 이 이백사십을, 사백팔십 라인도 한 두세 번 정도, 세 번? 그 정도 되면 돌파를 잘 하더라고요. 돌파하면 이 정도까지 한번 가겠죠. 여기 삼만 삼천 원대까지. 음. 그리고 또 조정받겠지만, 그래서 일단 얘는 단계적으로 차트가 이만 사천, 이만 칠천, 그 다음에 이 가기 전에 여기 삼만 삼천 원 가기 전에 여기쯤에 매물대가 그쵸 많으니까, 그죠? 아니면 뭐 삼만 원 요렇게 삼만 원, 그 다음에 어, 삼만 삼천이니까 요거 삼만 원대에서도 한번 팔아주는 게 좋긴 하겠네요. 만약에 갖고 있다면.
여튼 그래서 에이스토리도 제가 봤을 때는 좀 둥근 바닥 형태를 만들면서 어, 그 다음에 저점을 살짝 그래도 높여가면서 어, 저점을 탈출하려고, 바닥을 탈출하려고 시도할 가능성이 있어 보인다. 이상 디와이랑 에이스토리 한번 봤습니다. 이상입니다.